여러분, 관상 내용 댓글 보신 적 있으시죠? 그거 다 착각이었던 거 알고 계세요? 연예인 사건만 터지면 등장하는 그 말. 아니 근데 진짜 알고 있던 거 맞아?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. 이런 궁금증을 해결한 피쇼프 박사가 있습니다. 박사는 미국과 중국의 외교 협상이 있기 전에 참가자들에게 결과를 예측하도록 했는데요. 대부분의 참가자의 대답은 망할 것 같은데? 라고 답했으나 실제 협상은 대성공을 거뒀습니다. 이후에 참가자들에게 협상에 대해서 물어보니 아, 저는 이렇게 될 줄 알았어요 라며 답했다고. 이게 괘씸했는지 피쇼프 박사는 논문 제목을 내가 그럴 줄 알았다니까 로 선정했다고 합니다. 이런 현상을 사후 확신 편향이라고 부르는데 우리가 똑똑하다고 믿기 때문에 생기는 착각이라고 합니다. 어쨌든 관상 이야기 하는 사람들 다 착각이었던 걸로. 오늘도 마음 건강하세요.